천구백사십이 년 유월에 벌어진 미 해군과 일본 해군 간의 혈전 미드웨이 해전. 지금 이 채널에서 계속 자세한 전투 상황을 연재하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설명하고 있는 당시의 시간은 유월 사일 정오경인데 이때는 이미 일본 항모 세 척 아카기, 카가, 소류가 미군 급강하 폭격대의 폭격으로 큰 피해를 입어 전열에서 탈락한 후이고 곧 반격에 나선 일본군의 고바야시 항공대가 미 항모 요크타운에 대한 급강하 폭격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군 호위 전투기에 큰 피해를 입은 일본 폭격기들은 열여덟 기 중 일곱 기밖에 안 남았으나 그중 첫 번째 폭격기가 격추되면서 폭탄 하나를 요크타운에 명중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명중탄으로 인한 요크타운의 피해는 경미했습니다. 일본 항모들도 그렇고 미국 항모들도 비행갑판은 나무로 되어 있었는데 물론 나무로 격납고 위까지 해놓은 것은 아니고 나무 아래 두껍지 않은 철제 구조물이 있습니다. 이 차 대전 당시 항공모함의 비행갑판 나무는 티크나무로 만들어졌다는데 티크나무는 내구성이 뛰어나서 열, 습도 등 조건이 안 좋아도 변형이 잘 안되는 등 최고급 목재의 대명사라고 할 수 있고 항모 비행갑판에 가장 적합하다고 합니다. 또한 갑판이 파손되었을 때도 철제보다 복구하기 쉬웠을 것이고 젖었을 때도 금속으로 갑판을 만든 것보다 미끄러짐이 덜해서 항공기 이착함에도 더 유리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행갑판에 나무를 쓰지 않은 나라도 있었는데 대표적으로 영국이 나무가 없는 비행갑판을 채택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십이월에 취역해서 미드웨이 해전 당시 미일 항모들과 거의 같은 세대인 영국 항모 아크로열은 비행갑판이 철제로 되어 있었는데 영 점 칠오 인치 약 십구 밀리미터의 듀콜강으로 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아크로열의 항공기가 착함하는 모습을 보면 arresting wire 등은 다른 나라 항모와 다르지 않은데 왼쪽 위에 나와 있는 미국의 요크타운급 항모와 비교해보면 비행갑판의 재질에서 무언가 다른 점을 볼 수 있습니다. 십구 밀리미터 두께도 모자랐는지 천구백사십 년에 취역한 영국 항모 일러스트리어스는 비행갑판의 장갑 두께를 삼 인치 약 칠십육 밀리미터로 늘리기도 했습니다. 영국 항공모함들이 미일 항모들과 달리 비행갑판에 장갑을 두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미국과 일본 항모들은 주 무대가 방대한 태평양이었고 육지와 먼 바다 한가운데서 항모 간 결전을 항상 염두에 두었기 때문에 항모 한 척이 격납고에 보유할 수 있는 항공기 숫자를 늘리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격납고를 크게 해서 보유 항공기 수를 증가시키려면 이렇게 가벼운 나무 비행갑판을 채택하고 장갑은 격납고와 함의 아래쪽 중요 부분을 방어하는 데 설치하는 것이 유리했습니다. 하지만 영국 항공모함들은 사정이 달랐는데 미국과 일본처럼 광대한 태평양 같은 바다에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지중해와 북해처럼 좁은 바다에서 작전 수행을 하는 것을 상정하고 만들어졌습니다.
독일이 항모를 제대로 갖춘 것도 아니어서 대서양 한가운데서 싸울 일도 없었습니다. 따라서 영국 항모들은 항모 격납고에 들어가는 적은 수의 항공기가 아니라 지상에 있는 비행장에서 많은 수의 적 항공기들의 공격을 받을 위험이 있었고, 대공포와 상공호위 전투기가 이를 감당하기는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일단 비행갑판에 두꺼운 장갑을 둘러서 격납고의 항공기들을 보호하려고 했습니다. 비행갑판의 장갑이 얇으면 폭탄이 쉽게 격납고로 뚫고 들어올 것입니다. 영국 항공모함들은 이와 같은 상황을 최대한 막아야 했습니다. 일러스트리어스급의 영국 항모 인도미터블은 미드웨이 해전 두 달 후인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지중해에서 작전을 수행하다 독일 슈투카 급강하 폭격기에 오백 킬로그램 폭탄 두 발을 맞았으나 두꺼운 장갑 덕분에 명중탄 두 발을 맞은 후에도 이십구 노트의 속도를 내면서 퇴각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폭격기가 명중탄을 낸 후에 추락했을 때 각 함들의 위치는 이 정도로 추측되고, 이 사진은 요크타운의 비행갑판에서 폭탄이 폭발한 직후를 찍은 것인데 폭탄이 폭발한 중앙 엘리베이터 뒷부분이 이 정도 위치쯤 될 것입니다. 잘 안 보이긴 하지만 폭발로 인해 나온 하얀 연기가 찍혔다고 합니다. 이 화살표 아래에 보이는 검은 연기는 연돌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 보이는 길다란 날개 같은 것은 호위함이었던 중순양함 포틀랜드의 수상기 날개가 찍힌 것입니다. 현재 요크타운은 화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항진하고 있는데 당시 요크타운과 포틀랜드의 위치를 보면 폭격 초반부의 상황과 이 사진이 어느 정도 맞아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발의 명중탄을 맞은 요크타운을 공격할 일본 폭격기는 여섯 기가 남았습니다. 비록 첫 번째 명중탄으로 요크타운의 대공포 화력이 조금 줄어들었지만 요크타운으로 돌진한 두 번째 일본 폭격기도 대공포화에 맞아 격추되었습니다. 이 폭격기는 폭탄을 투하한 직후 격추된 것으로 보이며 폭탄이 수면의 착수함과 동시에 터져서 파편으로 요크타운 후미 부분에서 사상자가 났습니다. 역시 이 폭탄도 철갑탄이 아닌 육상 공격용 폭탄이었습니다. 곧 세 번째 폭격기가 급강하를 시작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일, 이, 삼 번기의 급강하 시간차는 매우 짧았을 것입니다. 참고로 고바야시 공격 때 남은 폭격기의 조종사 이름은 자료마다 다른 경우가 꽤 있는데 하는 데까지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서쪽에서 접근한 삼 번기는 고바야시 대위의 제일 중대 아홉 기 중 마지막 기였습니다. 일본 기록에는 이 폭격기의 조종사가 츠치야 다카미 이 등 비행병조라고 나와 있는데 어느 미국 기록에는 이름을 츠치야 다카요시라고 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 이름 관련 사이트에서 찾아보면 읽는 방법이 타카미밖에 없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일단 타카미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기도 폭탄을 투하했으나 함미 부분에 떨어져서 명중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츠치야의 한 폭은 격추를 면하고 탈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일 중대 아홉 기는 전부 공격을 끝냈고 여덟 기 격추에 한 발의 명중탄을 냈습니다. 이제 이 중대 아홉 기 중 남은 네 기가 요크타운을 공격할 차례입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일본군 편대 대형이 무너져 각각 다른 방향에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림에는 이렇게 나와 있지만 현재 요크타운은 삼십 노트로 항진하면서 좌현으로 꺾는 회피 기동을 하고 있고 다른 함들과 일본기들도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공격은 여기 보이는 사 번기였는데 마츠모토 사다오 일 등 비행병조가 조종하고 있었습니다. 마츠모토 병조도 요크타운에 폭탄을 투하했으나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제 남은 폭격기는 세 기, 그림에서 맨 왼쪽에 위치해 있고 요크타운의 우현으로 접근하는 오 번기가 나카자와 이와오 비행병조장이 조종하던 구십구 함포기였습니다. 나카자와 병조장기는 요크타운의 우현에서 접근해 통상폭탄을 투하했고 이것이 요크타운의 중앙부에 명중했습니다. 이전에 일본 폭격기 열여덟 기 중 열두 기가 통상폭탄을 장착했다고 언급했는데 통상폭탄이 대함용 폭탄이고 일본 기록에는 반철갑 형식, 영어로는 semi armor piercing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철갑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확실하지 않으나 장갑 관통 능력이 조금 약한 것을 말하지 않나 생각됩니다. 나카자와 병조장의 폭탄은 요크타운의 함교에서 약 삼 미터 안쪽에 떨어졌습니다. 일본의 두 번째 명중탄인 이 폭탄은 비행갑판을 관통해서 폭발해 큰 피해를 주게 됩니다. 요크타운급 항모의 중앙부 단면도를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배기가스가 밖으로 배출되는 연돌이고 격납고 아래 부분이 기관실입니다. 나카자와의 폭탄은 연돌 부근 비행갑판을 뚫고 들어와 폭발했습니다. 요크타운급 항모에는 아홉 개의 보일러가 있었다는데 기록에는 이 폭발로 두 개의 보일러가 못쓰게 되었고 다섯 개 보일러에 불이 꺼졌다고 합니다. 곧 요크타운은 밖으로 검은 연기를 뿜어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피해로 요크타운의 속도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고 남은 두 기의 일본군 폭격기에 대한 회피 기동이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이 그림은 당시 요크타운급 항모의 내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나타내고 있는데 함의 중앙 부분의 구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시 이곳 백오십오 번 위치가 브이에스 파이브 폭격대 대기실이었는데 비행갑판을 관통한 폭탄이 폭발하기 전에 이곳을 뚫고 지나갔고 대기실에 있던 커피 내리는 퍼코레이터를 건드려 엎어지는 바람에 쏟아진 커피가 전체 대기실을 뒤덮어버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하지만 커피가 쏟아진 것은 부차적인 문제에 불과했고 가장 큰 문제는 기관부에 가해진 손상으로 속도가 육 노트로 줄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폭격기가 다가왔습니다.
이제 남은 일본군 폭격기는 두 기였고 요크타운은 첫 번째 명중탄은 별 피해 없이 복구 가능했으나 두 번째 폭탄이 기관부에 심각한 손상을 주어 큰 위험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폭격기가 공격에 들어갔는데 바로 그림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나카가와 시즈오 비행병조장의 폭격기였습니다. 이때 요크타운은 좌현 방향으로 조금 더 움직이고 있었고 첫 번째 명중탄이 우현 대공포좌에 큰 피해를 주는 바람에 이후 우현 쪽에서 다가오는 공격에 잘 대처하지 못한 점도 있었습니다. 나카가와의 폭격기는 접근하면서 급강하 각도를 완만하게 잡아서 급강하가 아니라 거의 glide bombing에 가깝게 공격을 했고 또다시 통상폭탄을 이번에는 요크타운의 전방 엘리베이터에 명중시켰습니다. 이 폭탄도 비행갑판을 뚫고 함의 앞부분 깊숙한 곳까지 들어가 폭발했습니다. 이 그림은 앞에서 본 요크타운급 항모 단면도의 앞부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곳 육십 번과 육십삼 번이 Canvas and Fabric Store라고 해서 불에 타기 쉬운 천 종류를 보관하는 곳입니다. 기록에 의하면 세 번째 명중탄으로 이곳에 화재가 일어났는데 인접한 오십구 번과 육십팔 번이 탄약고여서 불이 번지지 않도록 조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당시 요크타운의 damage control 담당 장교가 클래런스 엘드리치 중령이었는데 위험을 직감하고 스프링클러로 탄약고를 침수시킴과 동시에 불이 난 곳에 수병들을 동원해 화재 진압 작업에 돌입했습니다. 엘드리치 중령이 빨리 행동을 취한 덕분에 탄약고가 유폭되어 더 큰 피해가 나는 것을 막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한 기의 일본 구십구 함폭은 세오테츠오 일 등 비행병조가 조종했고 이어진 폭격에서 지근탄만 기록했고 명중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고바야시 폭격대는 항모 요크타운에 총 세 발의 폭탄을 명중시켰는데 이것은 일곱 기의 폭격기로부터 나온 것이었고 거의 사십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명중률입니다. 초대형 전과를 거둔 미항모의 급강하 폭격대보다 더 높은 명중률이었습니다. 비록 그중 한 발은 위력이 약한 유경폭탄이었고 나머지 두 발은 미군의 천 파운드 폭탄의 절반 정도 무게였지만 요크타운에 다다르기 전 공중전에서 삼분의 이의 전력이 소모되어 거의 희망이 없다고 생각한 일본 폭격대로서는 예상 외의 전과였고 기동부대에서 최고로 평가받는 히류 급강하 폭격대의 실력을 보여준 셈이었습니다. 고바야시 공격대 함폭 열여덟 기와 함전 제로기 여섯 기 중 모함인 히류로 돌아가는 것은 함폭 다섯 기와 함전 한 기에 불과해서 정확히 칠십오 퍼센트의 손실률을 기록했습니다. 항공대 지휘관이었던 고바야시 미치오 대위도 여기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만 고바야시가 과연 어떻게 죽음을 맞았느냐에 대해서는 자료마다 상반된 기록이 존재하는데 이건 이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요크타운인데요. 피해 복구 작업이 현재 분주히 진행되고 있지만 중요한 것은 손상을 입은 기관부를 복구해서 다시 속도를 내는 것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미항모 세 척 중 가장 잘 싸워준 요크타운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